안녕하세요, 킴마입니다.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, 일단 이건 중국 브롤이고요. 왼쪽 밑을 보시면 선물 모양 아이콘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브롤패스 한정판 스킨들을 칠십구 보석에 살 수 있게 됩니다. 물론 그냥 얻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뽑기를 해서 스킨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시즌 일 상인 게일부터 시즌 십 분노의 팽까지 브롤패스 전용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 여기 보석 쓰지 말걸. 참고로 이 날개 뽑기는 꽝이 있는데요. 꽝이 걸리면 이렇게 피피나 골드를 얻게 됩니다. 근데 이 뽑기는 브롤패스 스킨이나 그 스킨을 가진 브롤러를 뽑을 수 있는데, 설명에 따르면 스킨 획득 평균 확률, 내가 원하는 스킨을 얻을 확률이죠. 이 점 일이 퍼센트, 내가 원하는 브롤러를 얻을 확률은 삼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 근데 이게 아무것도 잠금 해제 않았을 때 확률이고요. 하나 둘씩 잠금 해제를 하면 다른 것의 확률이 오르는데, 즉 여기 나와있는 모든 브롤러를 잠금 해제하면 칠십구 보석에 확정적으로 브롤패스 스킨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야, 이건 좀 지리는데요? 이러다가 스타쉘리도 나오는 거 아닌가요?